작년에 실제로 있었던 일이다. 어느 날 휴대폰이 고장나서 수리를 맡기러 가까운 매장에 갔다. 하지만 대체 기기가 없다고 했다. 다른 매장으로 가야 하나 고민하고 있을 때 젊은 여성 점원이 주저하며 한 대의 휴대폰을 내밀었다.
이거 써도 괜찮으실까요?
내 휴대폰과 같은 제조사의 기기였다. 다른 점원들은 뭔가 수군거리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지만 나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조금 상태가 안 좋은데 전화만 받는 용도로는 문제없을 거예요.
다른 매장을 찾기 귀찮았던 나는 대체 기기를 받아들고 집으로 돌아왔다. 기기를 켜고 점원과 함께 초기화된 상태를 확인한 후 서명까지 마쳤으니 아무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집에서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다 통화 기록을 보았을 때 반년 전으로 찍힌 낯선 발신 번호가 눈에 띄었다. 시간 설정이 잘못된 것도 아니었다. 나는 기본적으로 전화를 걸기보다는 받는 일이 많았고 연락은 주로 이메일을 사용했다. 왠지 찜찜했지만 이미 상태가 좋지 않은 기기라고 들었으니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다. 다음 날 이메일을 확인하던 중 실수로 받은 편지함 목록을 정렬해버렸다. 평소에는 한 달 이내의 메일만 남아있었는데 맨 아래에 반년 전에 메일 한 통이 남아있었다. 검은 배경, 오렌지색 글씨. 보여? 그 단 한 줄뿐이었다. 너무 신경 쓰여서 답장을 보냈다. 이 메일 언제 보낸 거야? 전송 버튼을 누르자마자 오류 메시지가 도착했다. 주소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알림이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동시에 또 다른 메일이 왔다. 지금. 같은 검은 배경, 같은 오렌지색 글씨. 그 후 몇 번 더 답장을 시도했지만 항상 오류 메시지와 함께 한 통의 답장이 왔다. 몇 번의 교환 끝에 알게 된 것은 발신자가 이십 대 여성이라는 것과 혼자 살고 있다는 것뿐이었다. 점점 섬뜩한 기분이 들어 그날은 더 이상 답장을 보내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휴대폰의 알림 램프가 깜빡이고 있었다. 수십 통의 메일. 보여요? 안 보여요? 반복되는 문장들. 너무 불쾌해서 모든 메일을 삭제하고 차단 목록에 등록한 후 출근했다. 하지만 점심시간에 다시 휴대폰을 확인했을 때 반년 전의 메일이 떠올랐다. 그리고 나는 우연히 그 메일 속 문장에 링크가 포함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호기심에 링크를 눌렀다. 구글 지도가 열렸다. 표시된 위치는 내 집이었다. 숨이 턱 막혔다. 메일이 전송된 날짜는 반년 전. 그때는 이 대체 기기를 쓸 일조차 없었는데 어떻게 이 메일이 내 집을 지정하고 있는 걸까? 머리가 복잡해질 무렵 또 다른 메일이 도착했다. 보였어? 이번에도 무음으로 알림조차 없이 도착한 메시지였다. 그날 밤 메일은 점점 이상한 내용으로 변해갔다. 벌거벗고 있어.
추워. 어두워. 무서워. 아무도 오지 않아. 아무리 차단해도 의미가 없었다. 나는 장난일 거라고 애써 무시하려 했지만 반년 전의 발신 기록과 메일을 설명할 방법이 없었다. 급기야 메일은 일방적으로 변해갔다. 보고 있지? 춥다. 도와줘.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다. 친구에게 사정을 이야기하고 그의 예전 휴대폰을 빌려 대체 기기를 반납하기로 했다. 매장에서 반납 절차를 진행하는 동안 점원이 말을 걸었다.
읽지 않은 메일이 하나 있는데요.
메일함을 열어보았다. 혼자 두지 마세요. 그리고 첨부된 한 장의 사진. 온통 검은색뿐이었다. 점원의 얼굴이 순간 굳었다. 그는 황급히 기기를 초기화하고 반납 절차를 마무리했다. 그리고 며칠 후 나는 반년 전 발신 기록에 있던 번호가 어딘가 익숙하다는 생각이 들어 친구에게 물어봤다. 친구는 깜짝 놀란 듯 말했다.
이 번호, 실종된 애 번호잖아.
실종된 지 반년 된 여성. 그 후 이상한 메일은 더 이상 오지 않았다. 하지만 며칠 전 나는 또 한 번 등골이 오싹해지는 경험을 했다. 내 휴대폰 발신 기록에 그 번호로 전화를 건 흔적이 남아있었다. 나는 그 번호로 전화를 건 적이 없는데.